남에게 베풀미 결국 자신의 마음을 밝힌다. 미국 시카고에 있는 한 술집에 거무스름한 옷을 입은 여인이 들어와 사람들에게 구걸하여 동전을 몇 푼씩을 받기 시작했다. 어느 술 취한 사내가 동냥하는 꼴이 보기 싫었는지 손에 들고 있던 술잔을 여인의 얼굴을 향해 내던졌다. 술집이 이내 조용해지더니 사람들의 시선은 모두 사내와 여인에게로 향하였다. 그런데 이 여인은 화도 내지 않고 얼굴에 흐르는 피를 수건으로 닦고 나서는 깨진 유리 조각을 죄다 줍는 것이었다. 그 다음 술잔을 던진 주정뱅이 사내에게 말했다. 당신이 나에게 주신 술잔은 잘 받았어요. 그러면 고아한테 주실 선물은 뭐죠? 말을 마친 여인은 사내를 향해 빙긋이 웃었다. 순간 술집 안이 엄숙해지더니 주정뱅이들이 저마다 돈을 꺼내 탁자에다 올려놓았다. 술잔을 던진 사내는 부끄러웠는지 지갑째 내놓고는 달아나 버렸다. 술잔에 맞아 피를 흘리면서도 모욕감을 털어내고 성내는 마음 없이 주정뱅이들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킨 이 여인이 곧 보살이다. 이 여인의 품격은 첫째는 고아들을 돌보는 보시의 마음으로 술집을 다니며 탐심을 제거했고, 둘째는 술잔에 맞아 피를 흘리면서도 성내지 않았으므로 진심을 항복받았고, 그러므로 어리석지 않아 치심을 조복받은 것이다. 고아를 돌보던 여인은 자기도 모르게 보시바라밀을 행하며 마음을 닦았을 것이다. 부처님이 육바라밀 가운데 보시바라밀을 가장 먼저 이야기한 것도 그런 이유다. 고통받는 남에게 베풀미 결국 본인의 마음을 밝히고 닦는 기회가 되기 때문이다. 건강하게 살려면 누구나 건강하게 살려면 자기가 벌어서 남을 먹일 줄 아는 떳떳함을 가져야 한다. 이것이 곧 슬기지혜인 것이다. 감자 한 개라도 가꾸어 얻었으면 그것을 가난한 이웃과 나누어 먹는 기쁨을 가진 사람은 언제나 건강한 것이다. 멍석을 남에게 꾸어 주었거든 얼른 새 멍석을 준비해 둘 일이다. 새 멍석을 만들 수 있는 힘이 있거든 빌려주어라. 보수 없는 일을 하라고 권한다. 남의 문 앞에 있는 눈을 쓸더라도 그 집주인이 안 보데서 쓸어야지 보는 데서 쓸면 성내기가 쉬운 법이다. 안 보는 가운데 몇 번이고 계속해서 쓸게 되면 나중에는 그 집주인이 말도 못하고 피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곧 생명력의 확장이요 발전이다. 금전, 명예, 권력, 이것들은 곧 생명력 있는 사람들의 그 순간에 필요한 부수된 물건인 것이다.